이가베 2단계 5주 활동입니다. 활동의 제목은 맛있는 간식 시간인데요. 우리 주변에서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또 닮아있는 친구들을 함께 분류해보는 작업입니다. 자, 이 활동을 하기 전에 각 도형의 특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대굴대굴 굴러가는 공친구는 매끈매끈한 몸통을 가지고 있고 바닥에서 구를 수 있는 특징이 있답니다. 둥근 기둥 친구는 멈출 수도 있고 또 굴러갈 수도 있는 굴러가는 곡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상자 모양 친구는 바닥에 설 수 있는 평평한 면도 있고 면과 면이 만난 모서리가 있네요. 모서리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 꼭지점이 있어요. 자, 각 도형들을 먼저 탐색해 보신 다음에 활동지를 통해서 어떤 도형들이 닮아있는 실물들과 연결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5주 활동지입니다. 활동지와 색연필, 이가베의 대표적인 도형들을 준비합니다. 대표적인 도형들은 어느 곳에 가서 서야 하는지 그림을 잘 보고 친구들을 올려볼까요? 네모난 상자 모양 친구, 둥근 기둥 친구, 동글동글한 공 친구인데요. 이때 같은 모양을 찾아가면서 도형의 이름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공 친구는 구라고도 하지만 명칭이 모두 바뀌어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공 모양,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으로 명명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맛있는 음식들을 한번 볼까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모양들인데요. 동글동글한 수박은 어떤 친구하고 닮아 있나요? 자, 동글동글한 수박은 평면으로 그려 있지만 동글동글 공하고 닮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자주 먹는 김밥을 볼까요? 김밥 친구는 동글동글 굴러갈 수도 있는 굴러가는 면도 있지만 바깥쪽은 평평해서 둥근 기둥과 닮아 있대요. 자, 이번에는 떡을 한번 볼까요? 접시 위에 한 장, 두 장, 세 장 쌓여있는 떡 친구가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네모난 상자를 닮아 있어요. 이렇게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실물들이나 자주 접하는 간식들을 가지고 이가베의 대표적인 도형들을 연결해보는 활동입니다. 5주 확장 활동입니다. 어떻게 응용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설명하는 설명을 잘 들어보고 어떤 친구들을 이야기하는지 한번 찾아보는 활동인데요. 각 도형의 특징을 알아본 우리 친구들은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사과, 오렌지, 축구공, 멈출 수 없고 대굴대굴 굴러다니기를 좋아한대요. 어떤 친구일까요? 동글동글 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잘 들어볼까요? 저는 굴러갈 수가 없어요. 저는요, 평평한 면을 6개 가지고 있어요. 컴퓨터, 전자레인지, TV와 같이 네모난 친구를 닮아 있대요. 나는 누구일까요? 자, 네모난 상자 친구를 골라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주변에 있는 실물들을 말로만 들어보고 그 실물들을 표현하는 도형이 어떤 것인지 찾아보는 활동입니다.